설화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금 구독하시고 오늘 야담 바로 들어보시죠.
조선시대 어느 마을에 대대로 이름난 명문가가 있었습니다. 이 집은 마을에서 가장 큰 기와집으로 양반집의 품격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이 집안의 경사가 겹쳤습니다. 아들 둘이 연달아 장가를 든 것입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이 소식에 들떠 있었고 혼례를 구경하러 나와서는 부러워하며 혀를 찼습니다. 큰아들 며느리인 해수는 당시 마을에서 손꼽히는 부잣집 딸이었습니다. 해수의 혼례 당일 혼수를 실은 수레가 무려 열 대나 줄을 지어 들어왔습니다. 오색 비단으로 만든 저고리와 치마, 황금으로 만든 노리개와 비녀, 중국에서 가져온 비싼 도자기와 놋그릇들이 햇빛에 반짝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런 혼수는 처음 본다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하지만 작은 아들 며느리인 연희의 상황은 전혀 달랐습니다. 연희는 마을 외곽에 살던 가난한 농가의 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니 혼자서 작은 밭을 일궈가며 연희를 키우셨습니다. 연희의 혼수는 들에서 직접 꺾어온 들꽃 한 다발과 어머니가 밤을 새워 정성껏 지어주신 목화솜 이불 한 채가 전부였습니다. 그 이불에는 어머니의 눈물과 사랑이 한 땀 한 땀 새겨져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연희를 처음 보았을 때 마음속으로 한숨을 쉬셨습니다. 해수의 화려함에 익숙해진 눈에 연희의 소박함이 초라해 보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연희의 맑고 순수한 눈동자와 언제나 잃지 않는 환한 미소만큼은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연희는 비록 가진 것은 적었지만 놀라운 지혜와 손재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쓸모없다고 여기는 것들을 귀한 보물로 만들어내는 신기한 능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매일 아침 설거지를 마친 후 나오는 뿌연 쌀뜨물을 다른 사람들은 그냥 버렸지만 연희는 깨끗한 항아리에 받아두었습니다. 며칠 우린 쌀뜨물로 세수를 하니 피부가 한지처럼 하얗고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를 본 다른 마을 아낙네들이 연희에게 비법을 물어올 정도였습니다. 해수가 비싼 비단옷을 헤어지면 바로 내다버렸지만 연희는 그 자투리 천들을 하나하나 주워 모았습니다. 밤늦도록 등불 아래에서 바느질하여 아름다운 색동 조각보를 만들어냈습니다. 크고 작은 헝겊 조각들이 연희의 손을 거치면 마치 무지개처럼 화려하고 실용적인 조각보로 탄생했습니다.
연희가 가꾸는 텃밭은 비록 작았지만 온갖 채소들로 가득했습니다. 배추, 무, 고추, 깻잎 등을 정성껏 기르면서 조금도 버리는 것 없이 모든 것을 활용했습니다. 벌레 먹은 잎사귀는 깨끗이 씻어서 말려두었다가 차로 우려 마셨고 못생긴 채소들은 아삭아삭 장아찌로 만들었습니다. 연희가 만든 음식에는 정성과 사랑이 가득 담겨 있어 먹는 사람마다 이 집 작은 며느리 손맛이 참 좋다고 칭찬했습니다. 처음에는 연희의 이런 행동들을 이상하게 여겼던 해수도 점차 연희의 지혜로운 살림솜씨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물 쓰듯 버렸던 것들이 연희의 손을 거쳐 쓸모있는 물건들로 변하는 모습을 보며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는 계절, 시어머니의 칠순 생신이 다가왔습니다. 이는 집안의 가장 큰 경사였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축하하러 올 예정이었고 멀리 사는 친척들까지 소식을 듣고 찾아오기로 했습니다. 집안은 며칠 전부터 잔치 준비로 분주했습니다. 마당에는 큰 솥 여러 개가 걸렸고 대문에는 칠순대잔치라고 쓴 현수막이 바람에 펄럭였습니다. 두 며느리는 각자 시어머니께 최고의 상차림을 준비하려고 마음을 다했습니다. 해수는 그동안 아껴두었던 최고급 재료들을 모두 꺼내어 화려한 상을 차렸습니다. 바다에서 갓 잡아온 전복과 문어, 산에서 캐온 귀한 산삼, 기름기가 잘잘 흐르는 한우고기 등으로 상이 무너질 듯 가득했습니다. 오색 찬란한 비단 보자기 위에 놓인 음식들은 마치 궁궐의 수라상처럼 보였습니다. 손님들은 역시 큰 며느리가 있으니 어르신이 호강하신다며 연신 감탄했고 시어머니의 얼굴에도 자랑스러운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이제 연희의 차례였습니다. 연희는 자신의 텃밭에서 정성껏 기른 채소들로 소박하지만 정성이 가득한 상을 준비했습니다. 새벽 이슬을 맞고 자란 상추와 깻잎, 오래 숙성시킨 김치와 장아찌, 직접 만든 두부로 끓인 된장찌개 등이 전부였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하나하나에 연희의 마음과 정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수의 화려한 상 옆에 놓인 연희의 상은 너무나 초라해 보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연희의 상을 보시더니 얼굴이 굳어지셨습니다. 연희야, 이것이 다냐? 잔칫날에 이런 수수한 음식으로는 손님들 보기에 민망하구나. 시어머니의 차가운 말씀에 연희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지만 묵묵히 고개만 숙였습니다. 그 상에는 연희의 진심이 가득 담겨 있었지만 아무도 그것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성대한 잔치는 밤늦도록 이어졌지만 다음 날 아침 집안에 큰 걱정거리가 생겼습니다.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몸져 눕고 마신 것입니다. 전날 밤 너무 많은 음식을 드시고 과한 찬사에 흥분하셨던 탓인지 시어머니는 식음을 전폐하시고 식은땀만 흘리셨습니다. 평소에 건강하시던 분이 갑자기 이렇게 되시니 온 가족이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마을에서 소문난 의원들을 모두 불러왔습니다. 한 의원 할아버지는 맥을 짚어보시더니 기가 막히고 열이 오르셨다며 처방전을 써주셨습니다. 값비싼 인삼과 녹용, 당귀 등으로 끓인 보약을 계속 드렸지만 시어머니의 상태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해수는 어머니, 어쩌면 좋습니까? 하며 우왕좌왕했지만 별다른 도리가 없었습니다. 비싼 약재만 믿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잠 못 이루시던 시어머니께서 부엌에서 나는 구수한 냄새를 맡으셨습니다. 그 냄새는 귀한 보약 냄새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마치 어릴 적 친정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따뜻하고 정겨운 냄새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몸을 일으켜 부엌으로 향하셨습니다. 부엌에는 연희가 작은 불씨 옆에 쪼그리고 앉아 무언가를 정성스럽게 젓고 있었습니다. 연희는 자신의 텃밭에서 기른 무와 배추, 파 등을 넣어 맑은 국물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한쪽에서는 고소한 들깨를 갈아 넣은 죽을 뜨거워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저어가며 끓이고 있었습니다. 연희의 얼굴에는 시어머니를 걱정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며칠 동안 제대로 음식을 드시지 못하는 시어머니를 위해 밤을 새워가며 소화가 잘 되는 죽을 끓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나타나자 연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밤중에 소란을 피워서 하며 말을 더듬었지만 시어머니는 이미 연희가 내민 따뜻한 죽 그릇에 숟가락을 들고 계셨습니다. 몇 숟가락 떠드시자 오랫동안 잃었던 입맛이 되돌아왔습니다. 연희가 만든 들깨죽은 어떤 비싼 보약보다도 효과가 있었습니다. 구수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에 시어머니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겉으로는 밤중에 왜 이런 일을 하느냐며 핀잔을 주셨지만 마음속으로는 연희를 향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건강을 회복하실 무렵 집안에 더 큰 문제가 닥쳤습니다. 그동안 풍족하게 살아온 집안의 재정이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해수는 시집올 때 가져온 많은 혼수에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새로운 물건들을 사들였습니다. 유행하는 비단옷, 중국에서 들여온 도자기, 금으로 만든 장신구 등을 끊임없이 구매했습니다. 또한 큰아들도 친구들과 어울리며 술과 노름에 빠져 집안의 재산을 탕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쌀독이 바닥을 드러냈고 빚쟁이들이 찾아와 대문에 붉은 딱지를 붙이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마을의 자랑이었던 이 집은 점점 초라해져 갔습니다. 기와는 깨지고 담장은 무너져 내렸으며 정원의 꽃들도 시들어갔습니다. 연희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가족들이 한숨 쉬며 걱정하는 모습을 보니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비록 자신은 작은 며느리에 불과했지만 이 집안을 살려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연희는 그동안 모아둔 자투리 천들과 자신의 손재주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해수가 버린 비단 조각들을 주워 모아 아름다운 조각보와 복주머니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텃밭에서 기른 채소들로 각종 장아찌와 밑반찬을 만들어 저장해 두었습니다. 이른 새벽 아무도 모르게 연희는 자신이 만든 물건들을 보따리에 싸서 장터로 향했습니다. 만약 가족들이 알면 집안 망신이라고 할지도 모른다는 걱정도 있었지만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연희가 만든 조각보의 정교한 바느질 솜씨와 장아찌의 깔끔한 맛을 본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조각보는 처음 본다. 이 장아찌는 어떻게 이렇게 시원하고 아삭한 맛이 나는가 하며 칭찬이 이어졌습니다. 입소문이 퍼지면서 연희의 물건들은 날마다 완판되었습니다. 연희는 이렇게 번 돈으로 몰래 쌀을 사고 집안의 빚을 조금씩 갚아나갔습니다. 어둠에 잠겨가던 집안에 연희의 작은 노력이 한 줄기 빛이 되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연희의 놀라운 변신과 집안을 살린 이야기가 마을에 퍼지자 연희는 더 이상 초라한 작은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지혜로운 며느리, 집안의 복덩이라고 부르며 존경했습니다. 하지만 해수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자랑하던 화려한 혼수품으로도 얻지 못했던 존경과 사랑을 연희는 소박한 모습 그대로 얻고 있었던 것입니다. 질투심이 점점 커져가던 해수는 연희에게 분명 어떤 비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밤 해수는 몰래 연희의 방으로 들어가 이곳저곳을 뒤졌습니다. 그리고 연희가 소중히 간직하던 작은 씨앗 몇 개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거야. 이 씨앗이 연희의 모든 능력의 비밀일 거야. 해수는 욕심에 눈이 멀어 그 씨앗들을 가져가 항아리에 심었습니다. 이제 나도 연희처럼 모든 사람들의 칭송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부푼 기대를 안고 항아리를 들여다본 해수는 경악했습니다. 아름다운 꽃이나 약초 대신 징그러운 독초들이 무성하게 자라나 있었고 그 사이로 각종 벌레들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독초에서 나오는 역겨운 냄새가 온 방 안에 가득했습니다. 이는 해수의 탐욕스럽고 이기적인 마음이 그대로 반영된 결과였습니다. 결국 이 일이 들통나면서 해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연희는 달랐습니다. 자신을 시기하고 질투했던 해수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따뜻한 눈빛으로 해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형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연희의 진심 어린 용서와 따뜻한 배려에 해수는 비로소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고 이기적이었는지 뼈저리게 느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 며느리가 화해하고 집안이 평화로워질 무렵 마을에 큰 시련이 닥쳤습니다. 그해 여름 유례없는 대가뭄이 찾아온 것입니다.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고 태양은 뜨겁게 내리쪼였습니다. 논과 밭은 바싹 말라 쩍쩍 갈라졌고 항상 물이 풍부하던 마을 우물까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농작물들은 시들어갔고 마을 사람들은 물 한 모금을 구하기도 어려워졌습니다. 연희는 자신이 마지막으로 간직하고 있던 소중한 씨앗 한 톨을 꺼내들었습니다. 이 씨앗으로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할 수도 있었지만 연희의 마음에는 이미 마을 전체의 안녕이 더 소중했습니다. 연희는 해수의 손을 잡고 마을 사람들을 마른 우물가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결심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씨앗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것이어야 합니다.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분명 하늘도 우리의 정성을 알아주실 것입니다. 해수도 지난날의 잘못을 뉘우치며 연희와 함께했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마른 우물가에 둘러앉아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에 닿았을까요? 갑자기 메말랐던 땅 밑에서 맑고 시원한 물이 솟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물줄기였지만 점점 더 많은 물이 솟아올라 풍성한 샘물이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이 기적 같은 일에 감사했습니다. 이 일을 통해 해수는 진정한 마음의 풍요로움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추구했던 물질적 풍요로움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해수는 연희와 함께 마을을 위해 봉사하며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시어머니께서도 이제는 연희의 지혜와 선한 마음을 진심으로 인정하셨습니다. 진정한 며느리는 혼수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마음의 크기로 판단해야 한다며 연희를 집안의 가장 소중한 며느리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연희의 작은 손재주에서 시작된 장사는 이제 마을 전체의 명물이 되었고 집안의 경제도 그 어느 때보다 풍족해졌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족 간의 화목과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었습니다. 큰아들도 연희의 성실함에 감화되어 방탕한 생활을 그만두고 집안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온 가족이 한마음이 되어 서로 돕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소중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진정한 부와 행복은 화려한 외모나 많은 재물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마음과 선한 의지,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연희는 비록 가진 것은 적었지만 그 누구보다 풍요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작은 것도 소중히 여기는 마음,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긍정적인 마음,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헌신적인 마음이 바로 연희의 진정한 보물이었습니다. 해수는 처음에는 물질적 풍요만을 추구했지만 연희의 용서와 사랑을 통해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뜻한 감동을 전해드렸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